요즘 신혼부부분들 정말 고민이 많으시죠? 집값은 계속 오르고 마음은 조급해지고 지금 사야 하나 아니면 기다려야 하나, 저도 그 마음 너무 잘 압니다. 오늘은 실제 상담 사례를 통해서 예산 14에서 15억, 시드 6억으로 신혼집을 고민 중인 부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덕이나 신당, 약수, 행당 사이에서 혹시나 고민 중이시라면 이번 영상 꼭 끝까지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상담 요청하신 부부는 현재 무주택 신혼부부, 시드 6억에 월소득이 약 1,500만원 수준이라고 하십니다. 직장 위치에 대한 제약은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출퇴근보다는 실거주 편의성과 향후 환금성이 중요한 조건이었습니다. 임장도 이미 여러 번 다녀오셨습니다. 금호동이나 응봉동은 너무 구축이거나 언덕이 많았고, 그래서 신당동이나 약수, 행당동, 신공덕동 등으로 범위를 좁혔습니다. 하지만 역시 문제는 가격이었습니다. 그 사이에 가격이 많이 오르게 되니까 이제는 못 사는 거 아닌가 하는 불안감이 생기셨다고 했습니다. 우선 이 부부의 경우에는 시드 6억 플러스 대출 6억 플러스 추가 자금으로 총 14억에서 15억 정도를 예상하고 계셨습니다. 가능은 하긴 하지만 다소 무리일 수 있다는 판단이 개인적으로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안드린 전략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최대 금액으로 매수하는 방법입니다. 가장 보편적인 방법이긴 한데 현재 자금으로 최대한 매수해서 실거주 겸 투자까지 고려하는 전략입니다. 하지만 금리 부담과 향후 시장 변동성을 감안하며 리스크가 꽤 큰 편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적정선에서 매수하고 향후 갈아타기로 전략을 갈아타는 것입니다. 지금은 무리하지 않고 12억에서 13억 정도 선에서 아파트를 매수한 뒤에 3년에서 4년 실거주 후 업그레이드하는 방향으로 전략을 짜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 부부처럼 만약에 월소득이 높다면 저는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라고 생각했습니다. 먼저 저에게 제안 주셨던 단지들이 몇 가지 있는데 그 단지들을 일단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신당 KCC 스위첸 아파트. 해당 단지는 소형 단지라서 환금성이 떨어지므로 먼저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신당동 약수 하이츠 아파트. 입지는 매우 좋지만 앞동은 너무 비싸고 물건이 적어서 물건 찾기가 힘들 것 같아서 1순위에서는 일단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남산타운 아파트. 여기도 대단지의 장점이 있고 3호선과 6호선 더블 역세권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매우 좋은 단지이기는 하지만 언덕이 매우 높은 편이고 해당 단지 같은 경우에는 좋은 조건의 집만 한정해서 검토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번째는 용두동의 이편한 세상 청계 센트럴 포레 아파트. 신축이기 때문에 매우 좋기는 하지만 동대문구에 위치해 있는 부분과 역 접근성이 조금 애매하기 때문에 해당 단지도 우선순위에서는 조금 제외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신당 래미안하이베르 아파트. 역세권은 아니지만 교통 연결이 괜찮은 편이고 주변 상권도 풍부한 편입니다. 가격만 협의가 잘 된다면 실거주 만족도도 매우 높을 것 같기 때문에 좀 괜찮은 단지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신공덕동에 위치해 있는 신공덕 삼성 래미안 2차 아파트입니다. 공덕역 인근 입지로 환금성이 매우 뛰어난 단지이긴 합니다. 현재 가격은 약간 비싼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협의가 만약에 가능하다면 해당 단지도 우선순위로 놓고 보면 좋을 것 같은 단지입니다.
앞서 문의 주셨던 단지들에 더해서 제가 추가적으로 대안으로 확인을 해보자면 마포구 신정동에 위치해 있는 서강 GS아파트, 해당 단지는 한강뷰도 가능한 부분이고 6호선이 인근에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접근해 볼 만한 단지입니다. 두 번째로는 서대문구 홍제동의 서대문 푸르지오 센트럴파크 아파트, 3호선 무악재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 해당 단지는 신축이기 때문에 연식도 굉장히 괜찮은 단지인데다 13억 이하 가격으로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고민해 볼 만한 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동대문구 용두동 래미안 허브리치 아파트, 준신축 단지이고 2호선 지선이긴 하지만 용두역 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해당 단지 같은 경우에는 동북선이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교통적으로 좀 더 호재가 있는 단지이긴 합니다. 가격도 13억 이내이기 때문에 조금 검토해 볼 만한 단지일 것 같습니다. 만약에 우선순위를 뽑는다면 저는 신당 래미안하이베르 아파트, 신공덕 삼성 래미안 2차, 그리고 남산타운을 순서대로 볼 것 같기는 한데 여기에 더해서 서대문 푸르지오 센트럴파크 아파트까지 함께 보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에는 엄청나게 큰 리스크를 지기보다는 이번에 적정한 수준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고 3, 4년 뒤에 갈아타기 전략으로 진행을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은 최근에 상승 이후에 숨고르기 국면에 진행이 있었기 때문에 조급하게 들어가기보다는 13억 내외 단지에서 실거주 만족도와 향후 매도 편의성을 모두 잡는 게 가장 좋은 선택지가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상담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핵심은 이겁니다. 최고점을 잡을까봐 만약에 두렵다면 지금 내 상황에서 가장 유연한 선택을 하는 것이 가장 좋다는 겁니다. 14억짜리 집을 사는 게 가장 좋기는 하겠죠. 하지만 12억에서 13억으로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는 집이 오히려 앞으로 더 많은 기회를 만들어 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첫 집 자체가 완성본은 아니기 때문이죠. 요즘 신혼부부 분들이 아마 이런 고민 정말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최근에 대출 규제도 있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가능한 만큼 최대한 하는 것이 좋을 거다라고도 생각을 하기는 하는데, 일단 실거주를 계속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적정한 수준에서 매수를 고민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신혼부부분들 이런 고민 정말 많으실 겁니다. 만약에 비슷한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에 무료로 상담 진행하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 주시고, 혹시 다른 분들이 같은 가격 내에서 더 좋은 단지가 있다라고 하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